어, 우리 최수진 교장님이 저를 하도 볶아가지고 결국은 어, 영향이 없었다고 할 수 없습니다. <laughs> 어, 학교에 또 교육에 각별한 애정 가지시고 계셔서 상문여중이 나날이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우리 교장님께서 학교의 시설과 공간을 최대한 개방해서 많이 쓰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는데 뭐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. 우리 성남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원과 기회들을 최대한 효율성 있게 사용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그 뭐 그 정책의 일환으로 시청도 개방해서 아무나 들락날락 할 수 있게 하고 최대한 많이 쓸 수 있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사실 예산도 마찬가지죠. 똑같은 예산을 가지고 최대한 아껴서 시민들한테 도움이 되는 정책을 좀 사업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하는 거, 그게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요거 하는데 이제 삼억 정도 지원하는데 에, 안타까운 거는 일 년에 이런 도서관 사백 개 만들 돈을 내년부터 뺏기게 됐다. 에, 너무 많이 아꼈더니 어, 너 남는구나, 어, 이렇게 해서 좀 뺏기게 됐어요. 에, 그냥 막 써버릴 걸. 에, 이게 잘못된 세상인데 어떡하겠습니까? 최선을 다해서 우리 원상복구하도록 노력할 테고, 어, 우리 학교 이 도서관이 음, 우리 동네 주민들이 또 소통하고 또 학부모님들께서 학, 또 우리 자녀들 교육과 관련해서 사실 모여서 얘기할 공간이 없잖아요. 어, 또 그런 공간으로도 좀 활용하고, 또 우리 학생들은 음, 자신이 원하는, 어, 뭐 책을 읽고 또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또 잘 활용되면 좋겠어요. 어, 제가, 에, 저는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중고등학교는 안 다녀, 못 다녔고, 어, 대학을 갔는데, 음, 대학 다닐 때는 제가 책을 읽을 기회가 거의 없었고요. 근데 시간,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제가 이 예를 들면 뭐 세계 명작, 뭐 아니면 국내 전 뭐 전래 뭐 동화 뭐 등등, 어, 문학 작품들을 참 많이 읽었더라고요. 내가 이거 어디서 읽었는가 내가 되게 궁금했는데, 어, 추적을 해보니까 초등학교 다닐 때, 예, 초등학교 다닐 때, 예, 도서관에서 읽은 거더라고요. 우리 저는 이제 경북 안동 삼 개 고등학교라고 해서 산골에 요즘 학생이 일곱 명인데, 예, 그때 당시 한 오백 명 좀 넘었죠. 예, 근데 교실 두 칸 정도가 도서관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도서관에, 예, 책들을 제가, 음, 그때는 백 써가면서, 어, 이렇게 좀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, 예, 이 도서관 역할은 정말로 중요하죠. 음, 어, 빌 게이츠의 말을 인용할 것도 없이, 예, 정말로 중요한 공간입니다. 잘 활용되길 바라고, 어, 학생들에게는 공부의 공간이, 또 우리 학부모님들께는 소통의 공간이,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는 문화 생활, 문화 활동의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.